저는 Royal College of Art Curating Contemporary Art에 재학 중인 채병훈이라고 합니다. 우선 두 학교 다 너무 좋은 학교인데 curating과가 이론적인 거랑 practical한 거 둘 다를 같이 배울 수 있다고 하는 장점을 가장 강조했기 때문에 저한테도 가장 필요한 부분이었다고 생각을 해서 많은 고민 끝에 결국 알씨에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는 국내에서 석사를 했었기 때문에 그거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오히려 여기가 더 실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를 많이 주는 것 같아서 뭔가 전시를 공부할 때 이론적인 부분만이 아니라 실행할 수 있는 부분도 함께 배울 수 있어서 그 점이 가장 장점이었던 것 같고, 특성화된 부분은 학교가 guest speaker를 매주 불러줬었어가지고 다양한 분야에 있는 사람들의 다양한 생각을 매주 새롭게 다시 들어볼 수도 있고, guest speaker의 내용이나 주제 같은 부분이 매주 학교에서 다루고자 하는 주제랑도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들이 약간 서로 상호보완될 수 있는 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간접 경험이긴 했지만 저도 함께 그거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어, 정말 다양한 게 큐레이터도 있었고 디자이너도 있었고 commissioner도 있었고 educator도 있었고 퍼블릭 프로그램만 기획하시는 분도 있었고 다양한 분야를 다양하게 볼 수 있는 기회를 줬었고, 심지어 이제 브랜딩을 어떻게 하는지 브랜딩 디자이너도 한번 초청을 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branding을 developing 했는지도, 어떻게 보면 curating과가 동시대 미술사를 배우는 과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로 어떻게 이거를 showing하고 보여줘야 되는지에 대한 장점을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업은 일주일에 한 번은 lecture를 진행하고 이제 한 번은 guest speaker의 강연이 있고, 이제 나머지 시간은 거의 그룹 워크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워크샵을 만들어 본다든지 아니면 저희끼리 discussion을 한다든지 매주마다 진행되는 리딩 리스트를 읽고 와서 그거를 전제하로 새로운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토론하는 수업이 대부분입니다. 저희 과만이 아니라 RCA 자체가 diversity를 엄청 강조하는 학교였어서 그런지 정말 모든 대륙에 있는 학생들이 수업에 참여하고 있고 서른여덟 명 정도 되는 인원인데 아랍 지역 친구도 있고 아프리카 지역 출신도 있고 오세아니아도 있고 저를 포함한 아시아 국가들도 있고 뭐 미주도 있고 유럽 국가들도 다양하게 있는데 영국 학생의 비율은 한 여덟 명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나머지 절반 정도가 어떻게 보면 유럽이나 서구권, 그 나머지가 비서구권으로 나눠져 있고, 저같이 두 번째 석사로 들어온 친구들도 많은 편이고 일을 하다 온 친구들 혹은 일을 아직 하고 있, 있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학부를 바로 졸업하고 온 친구들도 있어서 사실 너무 다양한 편이라서 각기의 친구들 관심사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좀 뭔가 그룹 워크나 이런 게 좀 편제되는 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과 포트폴리오 제출은 이때까지 제가 했던 활동을 정리해서 내는 게 아니라 새로운 글의 주제를 두 개를 학교에서 주어줬고 그 글을 기간 안에 쓰는 게 포트폴리오였었어가지고 다행히 제가 일을 하다가 진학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글쓰기의 구조라든지 어느 부분을 좀 강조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조금 감을 빨리 잡는 편이라서 준비 기간이 생각보다 정말 짧아서 한 삼 주 정도밖에 준비를 못했는데 그래도 부족한 모습이 덜해 보이도록만 포트폴리오를 잘 마무리 졌던 것 같습니다. 분명 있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사실 실제로 본 적은 없어서 그 점은 좀 아쉽게 생각하는데 그 언어 관련해서 도와주는 서비스가 있는 걸로는 아는데 많은 학생들이 에세이 부분에서 되게 많이 어려움을 갖다 보니까 에세이 언어 관련돼서는 되게 많이 서포트를 해주는 편인데 사실 해본 적은 없어서 뭐 추천을 드리거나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네, 저는 사실 성격이 조금 급한 편이라서 viewing을 원래 하고 집을 계약해야 되는 게 맞는데 viewing이 얼만큼 걸릴지도 모르고 불확실한 거에 제가 이렇게 투자하기엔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저는 우선 학생 기숙사를 찾아봤고 학생 기숙사 중에서 학부생이 아니고 학, 석사랑 박사생들만 묵을 수 있는 기숙사를 찾아봤고요. 그 기숙사 중에서 학교랑 가장 접근성이 좋은 부분을 다시 추려내서 기숙, 학생 기숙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위치는 여기 배터시 캠퍼스에서 도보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고요. 원룸인데 화장실 있고 공유하는 거 없이 혼자 쓰는데 키친도 쉐어 안 하고 그냥 스튜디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당 금액이 방마다 조금 그레이드가 다른데 삼백오 파운드였던 것 같아요. 전기세, 가스료 모든 게 다 포함되어져 있는 금액. 사설 기숙사긴 한데 임페리얼 칼리지에서 운영하고 있는 학교들을 찾아서 나중에 혹시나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조금 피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전에 한번 유학을 했을 때 약간 그런 좀 문제가 있었어가지고 좀 확실한 보증이 되어져 있는 기관을 찾은 것 같습니다. RCA 자체 프로그램이 전공 프로그램만 있는 게 아니고 전체 RCA 학생들끼리 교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수업들이 준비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뭐 Across 알씨에이라든지 Urgency of Art라든지 단과대마다도 같이 함께하는 것들도 많아서 그 다양성을 수용할 수 있는 태도를 미리 지원자로서 지원서나 이런 데 보여주실 수 있으시면은 학교도 계속 강조하는 게 커뮤니케이션을 되게 강조를 많이 하는 편인데 얼만큼 본인이 팀워크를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의 증명을 하라는 약간 저 지원했을 때는 그런 질문이 아예 있었거든요. 수용성이라든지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본인이 얼만큼 적극성을 보일 수 있는지를 포트폴리오는 아마 잘 준비하시겠지만 지원서나 이런 서류 같은데 함께 잘 표현하시면은 아마 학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과는 우선은 토론이 너무 많은 수업이다 보니까 그룹 워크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분위기는 다 같이 약간 잘해보자, 약간 으쌰으쌰 하자는 분위기여서 불편함 없이 친구들이랑 다 같이 함께 공부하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는 무조건 그룹 워크가 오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가 individual work이어가지고 본인이 개별적으로 어떻게 시간을 매니지먼트해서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야 되는지를 많이 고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짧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방학도 매우 짧고, 개인 워크를 진행하기에는 전시라는 매체 자체가 누군가랑 함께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 학교나 여기 생활하면서 알게 된 친구들과 약간 한두 번씩 전시를 이제 기획을 해서 학교에서도 한번 개최를 했었고, 한국에 있는 기관이랑도 협업을 해서 글 쓰는 작업도 진행을 했었고, 확실히 영국에 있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가 영국 내에도 있고 국내에도 있고 아니면 그 외에도 존재를 하니까 약간 본인이 찾는 것만큼은 확실히 얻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생각보다 학교 생활을 하면서 같이 진행하는 게 좀 무리가 있어서 잘 스케줄을 봐가면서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는 졸업 전시도 저희가 팀워크로 같이 준비를 해야 되고 졸업 에세이도 개별적으로 써야 되는 과정이 지금 현재 남아 있어가지고 이 두 가지를 이제 나머지 있는 이제 사 개월이란 기간 동안 아마 잘 마무리해서 정리하는 게 가장 큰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교수님들 모두 다 약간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연구를 하시고 오신 분들이시고, 교수님들마다 특성화되어져 있는 부분도 확실히 있어서 여러 가지 조언을 그분들한테 구하실 수 있고, 저희가 인원수가 생각보다 적은데 매주 교수님들을 만나서 수업을 듣고 얘기를 하고 튜토리얼을 받는 편이다 보니까 우리 교수님들과의 친밀도는 매우 높은 편이라서 여러 가지 조언을 함께 받을 수도 있고, 교수님들이 원해하시는 부분은 중에서 약간 저도 인정했던 부분은 한국 정서랑 언어의 특성이 구체적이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도 인지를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뭔가를 설명을 할 때, 아, 이 정도만 설명하면 당연히 알겠지라고 저도 막연하게 그냥 넘어갔던 부분들을 다시 교수님들이 한 번씩 찝어주시면서 제가 생각하는 사고에 대해서 어느 정도 부분에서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는 거를 약간 자연스럽게 터득하는 기회를 교수님들이 많이 주신 것 같아서 지금까지 에세이를 여섯 번, 다섯 번 정도 썼는데 처음이랑 지금이랑 확실히 제가 그 에세이에 글 쓰는 깊이, 그러니까 설명할 수 있는 그 내용이나 이런 부분이 훨씬 더 나아지고 있는 걸 제가 직접 느끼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강요하고 제가 틀렸다고 절대 말씀해 주시진 않고 응원을 하면서 적당한 조언을 자연스럽게 해주시니까 제가 자연스럽게 터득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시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많이들 여기 남아있고 싶어 해가지고 취업 준비를 하는 학생들이 매우 많고, 그리고 몇몇 학생들은 이미 취업이 된 상태인 친구들도 있어서 취업의 전망이라는 게 저는 어느 정도는 밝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굳이 영국이 아니더라도 한국을 포함한 타 국가에서도 많이들 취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열려 있는 편이라서 저는 사실상 졸업을 하면 한국에 돌아가진 않는데 영국에 남지 않고 태국으로 교환연구원을 몇 달 갔다 왔다가 이탈리아로 아마 넘어갈 예정입니다. 아니요, 저는 친한 지인이 제가 유학 가기 딱 전년도에 UKEN 유학원을 통해서 유학을 갔었는데 지인을 통해서 소개를 받았고, 저는 사실 예술대학이긴 하지만 인문학과다 보니 너무 미술 유학을 중심으로 하는 유학원을 가기에는 거기서 저한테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아마 덜 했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오히려 약간 꼼꼼하게 서류라든지 이런 부분을 함께 볼 수 있는 데를 좀 더블 체크도 하고 트리플 체크도 할 수 있는 데를 찾다 보니까 UKEN 유학원을 상담을 가게 됐고, 저를 지원해 줄 수 있는 부분이나 이런 설명해 주신 내용들이 제가 너무 필요했던 부분이어서 바로 UKEN 유학원과 함께 유학을 준비해 마무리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